짝짓기가 끝난 뒤 수컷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저기 가운데 25m 정도의 하얀 나무. 방금 짝짓기를 마친 수컷이 쉬고 있습니다. 바로 윗가지에 다른 수컷이 날아와 앉습니다. 아래쪽 수컷이 소리 지르며 뜁니다. 위쪽 수컷도 소리 지르며 뜁니다. 위쪽 수컷은 아래로, 아래쪽 수컷은 위로, 각기 다른 쪽으로 뜁니다. 그러다 동시에 멈춥니다.
각자 뛰다가 동시에 정지. 이 수컷 두 마리는 왜 함께 춤을 출까요? 암컷 때문입니다. 유혹하는 거죠. 암컷이 오면 털을 부풀립니다. 깃털을 펼치고 엉덩이를 보여줍니다. 수컷의 가장 밝고 빛나는 부분이 드러납니다. 둘은 한 팀입니다. 이 숲에선 1년 중 9개월이 짝짓기 기간입니다. 일부 다처제, 수컷은 많은 암컷과 짝을 짓고 싶어하죠. 알고 보면 둘은 경쟁자. 참 이상한 팀입니다. 10m 떨어진 다른 나무. 이 나무 수컷은 혼자입니다. 근처 4곳 중 3곳이 이렇게 다 혼자입니다. 이 세 군데 수컷은 다른 수컷이 옆에 오는 것도 싫어합니다. 원주민들은 두 수컷이 5년 동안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둘은 왜 둘일까요? 보통 위쪽 수컷이 먼저 나옵니다. 바람 부는 날, 수컷도 암컷도 이런 날은 싫어합니다. 연습 중인 위쪽 수컷. 진지합니다.
이날 암컷도 아래쪽 수컷도 오지 않았습니다. 꼭대기는 포식자 눈에 잘 띄지만 암컷 눈에도 잘 띕니다. 위쪽 가지의 수컷. 청소 중이군요. 새순이나 이물질을 없애는 거죠. 아래쪽 수컷은 더 안전한 곳에 있습니다. 그마저도 자주 비웁니다. 누가 봐도 아래쪽 수컷이 강자입니다. 위쪽보다 늘 늦는 아래쪽 수컷. 암컷이군요. 아래쪽 수컷이 돕니다. 위쪽 수컷에게 간 암컷을 유혹하는 거죠. 위쪽 수컷이 암컷에게 다가갑니다. 거절당했군요. 수컷들은 다시 자세를 가다듬습니다. 이번엔 아래쪽 수컷에게 갑니다. 암컷이 적극적이네요. 두 마리 모두 구애 자세입니다. 아래쪽 수컷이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아까와는 달리 암컷은 가만히 있네요. 수컷은 오랫동안 공을 들입니다. 또 짝짓기에 성공한 아래쪽 수컷.
위쪽 가지에 앉은 자. 그는 5년 동안 이 광경을 내려다봤습니다. 또다시 아래쪽에 간 암컷. 위쪽 수컷은 결국 폭발합니다. 이 수컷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암컷에게 선택받을까요? 부러진 나무. 나무가 쓰러지면서 널찍한 공간이 생겼습니다. 포식자도 잘 보이고 자신의 위치를 알리는 데도 좋습니다. 다른 데서 들리는 소리, 가까이에 다른 수컷이 있습니다.
2번 수컷의 구애였습니다. 2번 수컷은 1번 수컷과 서로 싸우지 않습니다. 숲에는 더 많은 수컷이 있습니다. 모두 경쟁자죠. 암컷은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수컷을 고릅니다. 선택을 받아야 하는 수컷은 모이기 시작합니다. 꽃이 군락을 이뤄서 피는 것과 같습니다. 모여 있으면 벌이 더 많이 찾아오죠. 꽃도 선택받을 기회가 많아집니다. 둘은 경쟁자지만 동시에 협력자입니다. 1번 수컷의 경쟁자이자 협력자인 2번 수컷. 암컷이 찾아왔네요. 암컷은 수컷의 많은 것을 평가합니다. 깃털의 광택, 상처, 영양 상태. 심지어 기생충까지 살핍니다. 평가는 금방 끝납니다. 암컷이 가버렸습니다. 1번 수컷입니다.
가슴이 뛰입니다. 암컷은 멀리서부터 평가합니다. 그냥 가버릴 때도 많습니다. 이번엔 왼쪽에서 나타난 암컷. 10%. 한 시즌에 수컷 20마리 중 2마리만 짝짓기를 합니다. 이 숲의 모든 암컷이 그 2마리에게만 갑니다. 1번, 2번 둘 다 10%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암컷은 내년에도 10%를 먼저 찾아갑니다. 어떻게 해야 10% 안에 들까요?